비옵니다. 아우디 차량이 선을 밟아서 난 보도. 자, 아우디. 네, 옆모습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을 밟았죠? 이것도 선을 밟았습니다. 여타면 비매너죠. 한번 뒷모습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뒷모습 보기 전에 일단 옆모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으면 차를 못 세워요. 자, 얘 반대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반대쪽입니다. 그 여튼 차를 못 세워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차하면 비매너입니다. 오늘 핑핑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차별점은 안녕히 계세요.